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모세처럼 기도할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서 말씀을 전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배신한 우상 숭배를 먼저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는 십계명이고 다른 하나는 성막에 대한 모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주시려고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없으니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중심으로 산 아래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 올라간 지 너무 오래되어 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게 되자 이제 애굽에서 자기들을 인도해 주신 신과 앞으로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곳으로 대체하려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아론과 백성들이 수송아지를 만든 것은 이집트의 우상숭배의 그 기원을 둡니다. 구약시대 이집트에서는 동물 형태를 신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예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하던 이집트 고센 땅에서는 황소를 우상숭배하고 있었습니다. 번식력이 강한 황소를 다산과 풍요를 주는 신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이들의 황소 우상숭배 행위를 보면서 아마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주변에서도 믿음의 삶을 살고 있지만 나도 모르게 다른 그 무엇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 세우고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자기들이 만든 것을 자기들의 신이라고 하면서 참 신이신 하나님의 자리에 앉혀놓고 경배하며 성적인 난잡함을 보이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보고 듣고 경험하여 몸에 밴 습관이 무서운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하는 모세입니다. 모세는 다음 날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30절에서 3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마음이 슬프다고 말합니다. 민족이 지은 죄 때문에 마음 아파하면서 그것을 곧 자기의 죄로 여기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백성이 죄를 지었지만 모세의 마음이 슬픈 것입니다. 모세는 이어 만일 그렇게 안 하신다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저들을 용서해 주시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차라리 제가 죽겠습니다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대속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33절에서 자신의 일관된 심판의 원칙을 말씀하시고 34절에서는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시기보다 당신의 사자를 통하여 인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의 기도로 지금은 그들을 심판하지 않겠으나 하나님의 의의 원칙을 따라 나중에 그 죄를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모세의 목숨을 건 기도, 기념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모습, 지금 이 순간 우리들에게 필요한 기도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